저는 마이베네핏 창업자 송인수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운동과 영양이라는 이 컨텐츠들을 그대로 ICT 기반의 기술과 접목시켜서 동작인식 기술의 핵심 코어를 가지고 있는 회사 마이베네핏을 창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헬스케어는 크게 이제 의료의 부분과 그 다음에 여러 ICT라는 어떤 첨단 과학기술을 접목한 하나의 새로운 미래 시장의 헬스케어 혁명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의료의 영역에는 그동안에는 이제 치료의 영역과 예방의 영역, 이 두 가지의 영역이 있습니다. 대부분 디지털 치료제라고 만들어지는 것들은 치료의 영역에서 개발이 되고 있고요. 저희 마이베네핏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예방 영역과 사후관리 영역에 관련된 부분의 헬스케어 비즈니스 모델로 건강을 위해서 운동과 영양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ICT와 접목시킨 첨단 솔루션 컨텐츠 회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디지털 헬스케어의 개발 시장은 빠르게 시작한 회사들은 한 10여 년 정도의 업력을 갖고 있고, 늦게 시작한 회사들은 아직도 스타트업 창업들이 만들어지고는 있지만, 저희가 볼 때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아직도 성장기에 진입하지 않은 준비되어 있는 시장이고 앞으로 계속 만들어져 나가야 될 시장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이 고령화가 이제 심화되는 나라에서는 고령자들을 위한 디지털 건강을 책임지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판단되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7년 전부터 개발하기 시작한 이 동작인식 기술은 마크가 필요 없는 motion sensing 카메라 앞에서 움직임을 그대로 잡아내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건강한 자세와 바른 운동 모델로 서비스할 수 있을까를 보여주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방향 카메라, 바로 정면에서 보는 카메라 하나로 찍어갖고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동작의 움직임들, 카메라의 기술에 문제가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를 설치하면 모두 완벽하게 찍어낼 수 있겠죠. 하지만 360도 카메라를 가지고는 대중화시키거나 헬스케어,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에서 prevention 시장에 고객들이 쉽게 사용하거나 쉽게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가벼운 장비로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향후 동작인식 기술이 카메라의 발전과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개발이 되겠지만, 저희까지 현재는 저희가 만들어내고 있는 이 기술들이 가장 앞서 있는 기술이고 가장 응용성이 풍부한 기술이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 트레이닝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운동의 방식들이 건강관리를 유지하는 데 활용되고 있고요. 또 병원 쪽에서는 수술 후 환자들 아니면 재활 환자들에 대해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된다라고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현존하는 수준들은 전부 사람이 사람을 대면에서 코칭하는 정도의 수준이거나 비대면 수준이라고 할지라도 유튜브 같은 것처럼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수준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게 대부분 현재 운영 사례입니다. 일단 미래형 건강관리 서비스라 그러면 이제 다양한 분야가 있겠지만요. 현재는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 그 다음에 원격 진료 서비스, 그 다음에 좀 더 근거 기반의 과학화된 진료 서비스, 그 다음에 어떤 한 사람 한 사람의 처방자들, 의사나 트레이너나 영양사들이 각각의 개인적 능력으로 처방하는 게 아니라 AI 통제 안에서 수많은 근거에 기반해서 좀 더 표준화된 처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이 ICT 때문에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결국은 ICT 기반이라는 거는 하드웨어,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이를 기반으로 하는 컨텐츠, 이 세 개가 조합적으로 같이 성장해야 헬스케어 시장이 같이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궁극적으로는 하드웨어나 이런 소프트웨어의 개발은 누구나 다 쉽게 활용하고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분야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 어떻게 하면은 임상이나 근거 기반을 통한 확실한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느냐가 앞으로 미래의 헬스케어 시스템의 큰 시장 싸움의 핵심 요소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베네핏이 구축하고 있는 다양한 그 컨텐츠 모델들은 그동안에 운동과 관련된 다양한 그 컨텐츠들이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의 백과사전에 탑재되어 있는 모든 그 근거 기반의 운동들이 저희 마이베네핏 회사 거고요. 이 헬스케어 시스템의 향후 미래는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장비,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컨텐츠가 골고루 발전돼서 되게 많은 성장을 이룰 거라고 판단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컨텐츠다. 확실한 컨텐츠가 미래 시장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